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제가 이렇게 영어 회화책들을 많이 구매한 이유는 10년 넘게 영어 공부를 해오고 있지만 많은 영어 원서들을 읽고 미국 드라마로 계속 공부를 했지만 내가 하고 싶은 말들이 영어로 어떻게 되는지 몰랐어요. 그게 가장 큰 문제였고 내가 원하는 말들을 찾기 위해서 영어 강의도 들어봤고 다 해봤지만 제가 찾은 정답은 바로 영어 회화책이었어요. 영어 회화책에 제가 그동안 궁금했던 문장들 그리고 실생활에서 내가 활용 가능한 문장들이 전부 다 들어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미국으로 출국을 할 때 거기에서 나오는 비행기에서 나오는 그런 영어 안내 음성들을 알아듣지 못했어요. 미국에서 한국으로 다시 돌아올 때 영어를 똑같이 못 알아들었단 말이죠. 왜 그런 걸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영어를 배움에 있어서 내가 필요한 문장들을 내가 스스로 배워야 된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저는 미국 드라마만 한 편만 제대로 암기하면 영어로 된 영화라든지 원서 같은 것을 한 권을 암기하면 내 영어가 해결되는 줄 알았어요. 문법적인 구조와 감이 잡혀서 내가 하고 싶은 말들을 영어로 다 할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그게 아니었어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나눠주는 경험들을 비교해 봤을 때 결국에는 내가 필요한 문장들은 내가 직접 찾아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필요한 문장들을 어떻게 찾아낼 수 있냐? 저는 가장 쉬운 방법이 바로 영어 회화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유튜브 영상이나 그런 것들도 도움이 되겠지만 영어 회화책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영어 회화책은 단기간 내에 최대한의 인풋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 책은 스피킹 매트릭스 3분 영어 말하기란 책인데요. 이 책은 제가 2022년 12월 2일에 암기 시작이라고 되어 있어요. 한 번만 보는 게 아니고 여러 번 나눠가면서 여러 번 반복해서 보고 듣고 따라 읽으면서.
I was on my way to my grandma's and I was on a highway. The low gas signal came up, but I thought I had enough to get to her house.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그리고 이거는 스피킹 매트릭스 2분 말하기 책인데 여기 보시면은 2023년 1월 27일에 훈련을 했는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문장 자기화를 하기 시작했어요. 2022년 말에는 단순히 영어 책들을 많이 소리내서 따라 읽고 shadowing하는 훈련을 했다면 지금 2023년에 들어서는 이 책들을 제가 직접 문장을 자기화하는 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영어 문장들을 밑에다가 제가 바꿔서 이렇게 받아 적었습니다. 쉬운 문장들은 자기화를 거치지 않고 한국어 문장을 보면서 내가 직접 영어를 적어보고 말해보는 훈련을 했습니다.
영어 따라 읽기, 한국어 문장 보고 영어 떠올리기, 한국어 문장만 보고 영어로 말하기, 영어 문장 쓰기, 이런 식으로 2023년 1월 6월부터 이런 식으로 훈련을 하기 시작했고, 이런 식으로 영어 회화책에 나오는 문장들이 제가 필요한 문장들과 상당히 많은 부분들이 일치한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고요. 영어 회화책에 나오는 문장들을 흡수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실제로 필요했던 문장들, 내가 알고 싶었던 문장들이 점점 더 인풋이 많아지면서 결국에 우리가 일본어를 공부를 할 때 어떻게 하나요? 저는 일본어를 제대로 공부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자세하게는 모르지만 제가 지금 일본 여행을 계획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일본어를 배우기 위해서 오른쪽에 이렇게 한국어를 받아 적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일본어 발음을 다 받아 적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외울 예정입니다. 마찬가지로 영어도 우리가 마찬가지로 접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미국에서 일을 했을 때 왜 영어가 그렇게 많이 늘지 않았을까요? 왜냐면 저는 미국인 친구들과의 대부분의 시간을 주방 안에서만 보냈기 때문입니다. 나가서 놀기도 했지만 그 당시에는 영어를 듣고 이해할 수 없었을 뿐더러 내가 상황별로 배울 수 있는 그런 문장들을 제가 배울 수 있는 방법이 없었던 거죠. 리스닝과 별개로 내가 하고 싶은 말, 내가 하고자 하는 말들이 영어로 어떻게 돼야 되는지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노트를 다 써가지고 새로운 노트를 구매를 했고요. 두 권의 수학 노트를 구매를 했습니다. 수학 노트는 이렇게 칸이 절반으로 나눠져 있어요. 어떻게 할 것이냐면 영어 회화책에 나오는 문장들을 왼편에다가 받아 적을 거예요. 왼편에다가 영어 문장을 받아 적고 오른편에 제가 직접 해석을 보면서 제가 문장을 한국어로 여기다가 적을 겁니다. 편한 대로 바꿔서 자기화를 해도 좋고 쉬운 문장들은 뭐 자기화 할 필요 없이 그냥 한국어로 받아 적을 거예요. 여기다가 영어를 적고 여기다가 한국어를 적을 거예요. 미국 드라마를 10년 동안 봤지만 커피 한 잔조차 주문할 수 없다고 했잖아요. 카페에서. 그런 표현들이 영어 회화책 속에 다 들어있다는 겁니다. 첫 번째 페이지에 보시면 커피를 어떻게 주문하는지 다 나와 있어요. What can I get for you? Can I get an iced Americano? What size would you like? Can I get a grande, please? Sure, for here to go. I'd like it to go. 자, 이런 식으로 이 한 권은 제가 영어 회화책을 암기하는 데 쓸 것이고요. 이 한 권은 제가 실제로 실생활에서 내가 쓰는 표현들, 쓰는 문장들을 여기다가 받아 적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런 문장들이 어떻게 되는지 영어 회화책과 챗 GPT 그리고 번역기를 활용해서 적극적으로 내가 실생활에서 쓰는 표현들을 하나하나 영어로 바꿔주는 과정을 거칠 거예요. 내가 쓰고자 하는 말을 아무런 베이스 없이 단순히 영어로 바꾸려고 하면은 제가 미국에서 닭살 돋다라는 말이 필요할 때 I got chicken skin이라고 했듯이 말도 안 되는 문장들이 만들어져 버립니다. 왜냐면 영어와 한국어는 정말 표현 방식이 너무 달라요. 내가 쓰는 한국어 문장을 바로 영어로 바꿔버린다? 그러면은 이상한 문장이 돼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영어 회화책을 훈련하는 것과 별개로 내가 쓰는 말이 어떤 말인지 내가 스스로 인지하고 깨닫는 과정이 필요하고요. 그런 문장들을 제가 공책 한 편에 받아 적고 그 문장이 영어 문장으로 어떻게 됐는지 영어 회화책들을 활용을 해서 제가 직접 하나하나씩 바꿔보고 그리고 챗 GPT와 번역기도 마찬가지로 활용을 해서 훈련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제가 영어로 말을 하고 싶은데 그런 문장들을 제가 영어 원서를 아무리 많이 읽는다고 해서, 미국 드라마를 아무리 많이 본다고 해서 그런 문장들을 제가 배울 수가 없다는 말이죠. 내가 필요한 문장들을 내가 직접 찾아서 학습하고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된다는 알게 되었습니다. 자기화 훈련을 하는 이유도 그 영어 문장이 내가 쓰는 말로 어떻게 되는지 알기 위함이고요. 제 speaking을 늘리기 위해서 세 가지 전략을 사용할 건데, 첫 번째는 제가 관심 있는 주제의 유튜브를 보면서 두꺼운 공책에다가 영어 문장을 제가 왼편에다가 받아적고 그리고 오른쪽에다가 제가 자기화를 하면서 영어 소리를 많이 반복해서 듣고 한국어 문장을 보면서 영어를 떠올리는, 그리고 영어 문장을 머릿속에 집어넣는 훈련을 할 거예요. 두 번째로는 이렇게 수학 노트를 구매를 했는데, 영어 회화책 속에 나오는 문장들은 유튜브에 나오는, 팟캐스트에 나오는 영어 문장들보다 비교적 sentence가 짧거든요. 반으로 나눠져 있는 공책을 가지고 훈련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영어 회화책을 공부하면서 왼편에다가 영어를 받아 적고 그리고 오른편에다가 내가 자기화한 문장이나 아니면 쉬울 경우에는 바로 받아 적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한국어 문장을 보고 영어를 떠올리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소리를 많이 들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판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mp3를 다운받아가지고 자주 들어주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왜 이렇게 듣기를 강조해드리냐면 결국에 이 영어 문장 자체가 장기 기억으로 전환되고 내가 써먹기 위해서는 소리가 머릿속에 기억에 남아야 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오랜 기간 영어 공부를 하면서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내가 현재 실생활에서 쓰는 문장들을 다 받아 적을 거예요. 한국어 문장으로 다 받아 적은 다음에 그것을 제가 직접적으로 능동적으로 이 문장들을, 영어 문장을 직접 찾아보고 번역기를 돌려보고 이렇게 내가 말하고자 하는 문장들을 하나하나 직접 적극적으로 찾아 나갈 예정입니다. 퇴근하고 막 돌아왔고요. 이렇게 영어 회화책들을 제가 사모았던 그 이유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몇 권인지도 모를 이 책들을 나는 과연 왜 그동안 샀던 걸까? 왜 서점에 갔을 때 나는 이 책들을 살 수밖에 없었던 걸까? 그 이유는 그동안 찾아다녔던 문장들이 책 속에 다 들어있었기 때문입니다. 나는 미국 드라마로 귀만 뚫리면 왜 모든 게 해결될 줄 알았던 걸까? 왜 나는 영어 원서 한 권만 제대로 암기하면 내 영어가 모든 것이 완벽해질 줄 알았던 걸까? 나는 왜 그렇게 생각했던 걸까? 영어 shadowing을 하고 dictation을 하고 영어 원서를 암기를 하면 영어가 모든 것이 완벽해질 줄 알았던 거죠. 영어 원서를 읽고 암기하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을 낭비했고, 미국 드라마를 보고 이해하는데, 반복해서 듣고 이해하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을 낭비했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언제쯤 입이 트일까? 나는 언제쯤 내가 원하는 말들을 전부 다 영어로 할 수 있을까? 나는 어떻게 내가 원하는, 내가 하고 싶은 말들을 영어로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을까? 그런 고민들을 계속 계속 하던 와중에 저는 이 영어 회화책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훈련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왼편에다가 영어 문장을 받아 적을게요. 이렇게 받아 적은 문장을 오른쪽에다가 직접 바꿔보는 거예요.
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I felt at home.
I'm ready for dinner. 나 밥 먹을 준비 됐어. I'm ready for bed.
Take me back to an age when the world felt small.
나 잘 준비 다 했다.
Way back before we blew it all. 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I felt at home. Take me back to a day when we weren't alone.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오른쪽에 나와 있는 영어 문장을 보면서 내가 영어로 말해보는, 영어를 떠올리는
Take me back to an age when the world felt small. Way back before we blew it all. Too many things going on, I can't keep track of them all. From people dropping a bomb to people putting up walls. I feel like life is on hold, perception stuck in a vault. I know that time can heal all, but how much time till we fall? It's awfully chilly outside when there's no shelter to hide. When everything is a lie, you'll find that out in some time. But when the things on your mind are all considered a crime, communication aside, we'll all just fight till we die. Is this an argument or just the start of it? Either way, I don't wanna be a part of it. Can I just get some space? I don't have the heart for this. I can't be picking up the pieces, fixing scars from this. Is this an argument or just the start of it? I wanna drive away so I can be so far from it. I wanna find a place where no one breaks their promises, or maybe drown myself in something that is bottomless. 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I felt at home. Take me back to a day when we weren't alone. Take me back to an age when the world felt small. Way back before we blew it all. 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I felt at home. Take me back to a day when we weren't alone. Take me back to an age when the world felt small. Way back before we blew it all. I know that things seem bad, but they could be much worse. There's always someone else who has a greater curse, a greater thirst, a hunger, pain, and mercy. Just find whatever you got and try to be thankful first. I wanna feel again, I need a couple friends. I never really understood just how the story ends, but I can feel it's tense, don't know the consequence. The volatility of life, my only confidence. Is this an argument or just the start of it? Either way, I don't wanna be a part of it. Can I just get some space? I don't have the heart for this. I can't be picking up the pieces, fixing scars from this. Is this an argument or just the start of it? I wanna drive away so I can.
제가 대충 1시간 정도 이렇게 영어 회화책을 촬영을 한다고 보여드린다고 여러 가지를 섞어서 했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영어 회화책을 받아적고 오른쪽에다가 내가 해석해보고 그리고 이제 해석을 보면서 영어로 말하는 훈련을 1시간 동안 100문장을 훈련을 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받아 적은 문장을 이번에는 제가 소리내서 말해보는 훈련을 할 것입니다. I'm ready for dinner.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m ready for bed. I'm ready for the photo shoot. I'm ready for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to take the test. I'm ready to start over. I watch TV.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